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라이카 3F에 Hektor 28mm 6.3 렌즈를 장착한 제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3F는 1950년부터 1957년까지 생산한 카메라입니다. 바르낙 시리즈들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외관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인데요. 3F는 여러가지 버전이 있지만 그중 하나인 Red dial self timer 버전입니다. 3F 카메라 버전을 구분하실 때는 셔터 다이얼 밑에 있는 플래시 광량을 표시해주는 부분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며 Black 버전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3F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두가지 창을 이용하는데요. 왼쪽에는 이중합치식 레인지파인더를 이용해 초점을 잡아내고 오른쪽으로는 파인더 역할로 피사체를 확인할 수 있는 상태창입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라이카 카메라와는 사뭇 다르고 신기하고 재밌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Hektor 28mm 6.3 렌즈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Hektor 28mm 6.3 렌즈는 1935년부터 1955년까지 생산했던 렌즈입니다. 3F가 출시하기도 전에 나온 제품이네요. Hektor 28mm는 최초로 만들어진 28mm 렌즈로서 올드 렌즈인 만큼 현행 렌즈들과의 화질 차이는 있지만 출시한 지 100년이 다 되어가는 역사의 한 축을 담당했던 렌즈로서 현재의 렌즈들이 낼 수 없는 헥토르만의 특색이 분명히 있는 렌즈입니다. 자, 이제 렌즈와 카메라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카메라 외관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보이네요. 타이머도 문제없이 작동하네요. 셔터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셔터박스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 셔터박스 내부도 문제없습니다. 다음은 렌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외관은 역시 올드 렌즈답게 세월의 흔적들이 보이는데요. 외관 상태는 딱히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조리개와 포커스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ktor 28mm 렌즈의 조리개는 여기 작은 조리개 링이 보이는데요. 이쪽을 돌려주셔야 됩니다.
조리개 링은 문제없이 잘 돌아가네요. 다음은 포커스 링입니다. 포커스 링도 문제없이 돌아가는데 살짝 뻑뻑한 느낌이 있네요. 다음은 렌즈 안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안쪽에는 미세한 haze가 보이네요. 다만 old 렌즈임에도 상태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무한카메라 홈페이지 또는 매장에서 테스트해 보실 수 있으니 언제든 전화 또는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